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.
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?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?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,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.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.
하나님은 심판이나 공의를 왜곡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. 하지만 빌닷의 말처럼 욥의 자녀들이 죽은 것과 같은 재앙이 항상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. 드러나는 현상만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 빌닷처럼 고난을 항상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해석하는 짧은 신학으로 하나님의 일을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빌닷의 말을 듣고 상처받았을 욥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. 오늘 우리들도 고난당하는 사람을 판단하기보다는 그들의 아픔에 동참하고자 힘써야 하지 않을까요? 주님, 오늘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신비를 묵상하면서 이웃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멘.